이번에 원신 단편 애니메이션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너희는 고독 속에 탄생한 아이들이란다.
어, 뭐야, 토끼들 귀여워.
벽난로의 집은 너희 키워줄 거야.
<laughs> 벽난로의 집? 음.
너희는 열심히 공부하고 경쟁하면서 모든 형제 자매를 이기고 이곳의 왕이 되면 된단다.
어? 어? 그래? 어, 뭐야? 애, 애니메이션 퀄리티 뭐야?
페르엘은 이야기 들으러 안 왔니?
어머니, 페리는 키우던 거미를 묻어주러 갔어요.
어?
어머니?
저런, 또 저주가 도졌나 보구나.
아, 아, 얘도 벽난로의 집 아이였구나.
그래, 네가 가보렴.
어? 네, 어머니. 어, 음,
아, 이때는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였어?
케이크 가져왔는데. 음, 음, 음,
저주가 있다는 게 뭘까?
너도 먹을래? 응. 어? 거미는 케이크 안 먹는 거 알아?
거미?
알아!
아, 그래서 얘가 보스로 나왔을 때 거미 모양이었던 게 약간 그게 또 복선이 있네? 아, 애니메이션 퀄리티 좋다. 약간 저 분홍머리 여자애 누구 닮았는데? 스타레일이 누구 닮았는데?
친모녀끼리도 싸워? 스네즈나야의 밤하늘엔 무지갯빛 오로라 같은데.
오,
어른이 되면 어?
스네자야?
우리 같이 보러 가자.
헉, 저 말은 저 중, 둘 중 한 명 죽는다는 건데. 아를레키노는 죽지 않았으니까 제가 죽었다. 역시. <laughs>
넌 분명 좋은 왕이 될 거야.
어머나 세상에. 어, 뭐야? 아를레키노한테 찔린 거야? 뭐지? 아, 다 쓰러뜨리고 자기가 왕이 되라고 했으니까.
미안.
그렇구나. 아, 어쩔 수 없는 저게 운명이구나. 그 벽난로의 집에서.
어, 뭐야? 누구세요? 아까 어머니?
성장이 더딘 꽃은 진작 잘라냈어야 했는데 이제야 시드니 기분 나쁘네. 그렇지 않니?
오. 오. 헉! 퀄리티 뭐, 뭐냐?
순진함과 선량함은 참 멋진 품격이지.
와우. 아, 소리가 좀 크네요.
하지만 쓸모가 없어.
이때는 신의 눈을 얻기 전이구나. 어, 뭐야? 신의 눈 있어? <laughs> 불을 쓰네요?
묶인 새는 하늘에 오르지 못한단다. 너도 마찬가지야.
오. 저 선, 저 어머니라는 분도 신의 눈을 가지고 있는 건가? 그 저주는 뭘까?
<laughs> 포기하렴. 이 어머니가 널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줄 테니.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준다고. 이게 뭔 소릴까?
너
헉! <laughs> 피했죠? 피했죠? <laughs>
어머니,
헉! 어!
당신은
어, 뭐야?
자격 없어.
와, 묻힌 각성 뭔데? 헉! 사실 어머니는 이걸 노린 게 아닌지. 진정한 왕이 되기 위한.
집행관을 죽인 게 쟤야?
헉! 집행관이었어? 개충격. <laughs> 아니, 집행관이었어? 아, 아,
여왕님의 뜻을 전하노라. 너의 죄를 사하고 새로운 이름을 하사하니 이 피로 물든 일을 계속해서 이어가라.
어? 뭐야? 뭔가 모르는 얼굴이 몇 명 있는데?
가엾고 광기 어린 저주받은 하인이여.
자, 하인이라는 칭호를 얻었구나. 여기서. 어, 근데 방금 모르는 얼굴 몇 명 있었는데 뭐지?
따라오거라. 내가 널 키워주마. 엄격하고 냉혹한 아버지로서.
어, 오, 야, 퀄리티 미쳤다. 와, 야, 그냥 소름이 돋네. 아를레키노가 어린 시절에 벽난로의 집 출신인데 그거를 관리하던 집행관을 죽인 거야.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서 모든 형자매를 이기고 이곳의 왕이 되라고 하잖아. 그래서 아를레키노 인형이 나오고 얘 옆에 있던 친구 인형이 나오는데 결국 왕이 되어야 되니까 모두를 제치고 얘를 죽인 거야. 그리고 집행관은 이때는 어머니라고 불렀는데 왜 갑자기 돼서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 스토리로만 봤을 때는 이 어머니라는 사람이 이제 너무 그거 하니까 어, 어머니란 칭호 말고 자신은 아버지란 칭호를 쓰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영상을 봤을 때는. 근데 뭐 또 이제 전설 임무에서도 내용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거 이 꽃을 보면서 이제 각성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 이 꽃이 이제 아까 그 친구랑 자기를 좀 의미하지 않을까. 존나 내피셜이고요. 이 장면이 돌았어. 와.
당신은
한 번 더 봐.
자격 없어.
와. 야, 미쳤. 이 어머니가 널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줄 테니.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이 벽난로의 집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 자리를 얻기 위해서는 시험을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신규 강적으로 아를레키노 나오잖아. 거기서도 약간 리니를 약간 시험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또 아닐까? 그 칭호를 계승을 받는다. 약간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가는 건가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여기서 얘는 누구세요? 아, 얘는 얘는 그 애다. 스카라무슈. 야, 스카라무슈 그냥 세계수에서 기억 지우더니 그냥 내 기억 속에서도 지워버렸는데 얘? 이 세 번째 있는 애는 누구지? 시뇨란가? 약간 생긴 게 시뇨라 같기도 하고. 공식 방송에서 아버지여도 절대 봐주지 않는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뭔가 아버지랑 싸운 게 있나? 근데 또 여기서는 친모녀끼리 또 싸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모녀끼리면 엄마랑 싸운다는 건데 음, 이것도 약간 해석이 좀 헷갈리는 부분이긴 해요. 아를레키노 나와서 전설 인물을 한번 봐야 이거랑 약간 매치가 되면서 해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와, 근데 진짜 애니메이션 퀄리티 진짜 박수. 미쳤다 그냥. 원신 애니 언제 나오냐, 아 원신 애니 내놔 막 이러고 있을 때 단편 애니메이션 탁 내면서 야 이거라도 먹어. 그러니까 그냥 원신 애니메이션 이 정도 퀄리티로 나오면 그냥 대가리 박겠다. <laughs> 그런 마인드를 그냥 만들어버리는 퀄리티였습니다. 아를레키노 뽑아야겠지? <laughs> 뽑아야겠지?